자, 세계 여러 지역에서는요, 다양한 까닭으로 갈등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지구촌에서 일어나는 갈등의 원인과 문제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세계의 화약고라고 불리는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갈등 모습입니다. 이 두 나라는 천구백사십팔 년 이후부터 지금까지 심각한 갈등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어떤 이유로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갈등이 지속되고 있을까요? 바로 영토와 종교 등의 이유 때문입니다. 한 땅에 유대교를 믿는 이스라엘 사람들과 자, 이슬람교를 믿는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살게 되면서 이러한 갈등이 시작된 것이지요. 나이지리아라는 나라 또한 내전이 빈번한 곳인데요. 나이지리아에는 언어, 민족, 종교가 서로 다른 이백오십여 개의 종족들이 모여 살고 있어요. 서로 문화와 종교가 다른 종족들이 하나의 나라로 묶여 있어 협력이 이루어지지 않아 잦은 전쟁이 발생하고 있답니다. 자, 메콩강을 둘러싸고도 갈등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메콩강은 중국, 미얀마, 라오스, 타이, 캄보디아, 베트남을 흐르는 강이에요. 그런데 이천십 년 중국이 메콩강 상류에 댐을 건설하여 흐르는 물의 양을 조절하게 되었지요. 이에 따라 다른 나라들이 반발하기 시작해서 갈등이 나타나게 됐어요. 이렇게 영토, 종교, 언어, 민족, 정치, 자원 등 다양한 원인이 복합적으로 얽혀 지구촌 갈등이 발생한답니다. 이렇게 지구촌 갈등이 계속된다면 그곳에 사는 사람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전쟁으로 인해 어린이들이 목숨을 잃거나 부모를 잃고 고아가 되기도 해요.
먹을 것이 부족하고 질병에 걸리기도 해요. 집을 잃어 헤매거나 학교도 갈 수 없어요.
하, 네, 맞아요. 생각만 해도 너무 가슴 아프고 끔찍한 상황입니다. 우리가 함께 사는 지구촌에서 이러한 아픔을 겪는 사람들이 더 이상 생겨서는 안 되겠지요. 지구촌 갈등을 해결하고자 국제, 나라, 개인, 민간 등 다방면에서 노력들을 기울이고 있어요. 먼저 국제연합이라는 단체인데요. 국제연합은 지구촌의 평화유지, 전쟁 방지, 국제협력 활동 등을 통해서 지구촌 갈등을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자, 우리나라 또한 전쟁이나 폭격으로 생명과 인권을 보호하고 지구촌 갈등을 해결하려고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 모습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한국국제협력단에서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국제연합의 평화유지군을 파견한 모습이랍니다. 또 국제기구 활동에 참여하기도 한답니다. 이번에는 지구촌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한 사람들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간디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인도인에게 행했던 인종차별과 억압을 비폭력적인 방법으로 투쟁하여 인류 평화에 이바지한 인물이에요. 자, 우리나라의 이태석 신부는요, 아프리카의 남수단에서 의료, 의료 봉사와 교육에 헌신을 했답니다. 또 조디 윌리엄스는요, 미국의 사회운동가인데요. 국가가 사람에게 지뢰를 사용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하도록 이끌어낸 인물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말랄라 유사프 자이는 파키스탄의 운동가로 누리 소통망 서비스를 통해 탈레반 점령 지역의 생활과 여학생 교육의 문제점을 알리려고 노력한 인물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비정부 기구도 지구촌 평화와 발전을 이룰 수 있도록 노력을 기울이고 있답니다.
선생님, 비정부 기구가 무엇인가요?
네, 비정부 기구란 뜻이 같은 개인들이 모여 지구촌 갈등과 문제를 해결하려고 활동하는 조직을 말하는데요. 대표적인 비정부 기구로, 기구로는 의료 지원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을 돕는 국경 없는 의사회, 지구촌 환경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그린피스, 아동의 생존과 보호, 발달을 추구하는 세이브 더 칠드런 등이 있답니다.